데일리 뷰글 뷰글 뷰글. 자, 오늘은 아주 기다려온 주말입니다. 오늘 데일리 뷰글을 조립을 할 거기 때문이죠. 바로 박스를 까겠습니다. 레고가 거의 삼천팔백 피스 정도 들어있을 텐데, 아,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어우씨, 들기도 무거워, 들기도. 우후, 씨, 레고 엄청 많이 들었네. 이야, 나와라, 뿡. <laughs> 정말 양이 엄청납니다. 와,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되겠는데? 마블 티셔츠야, 힘을 줘! 뉴욕! 스파이더맨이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배낭을 아무 때나 이제 거미줄로 붙여놓잖아요. 이제 그거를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방금 자판기를 조립을 했습니다. 근데 옆에 보면 웹 주스라고 써있어요. 아마 스파이더맨 주스인 것 같습니다. 퍼니셔입니다. 어, 이 해골바가지 보니까 바로 알겠네요. 이게 방탄조끼거든요. 어우, 근데 이렇게 원래 M탈모가 심했나? <laughs> 카니지입니다. 와, 이거 봐. 너무 멋있어. 와, 피규어 퀄리티 보소. 데미지가 표현된 겁니다. 잘 보세요. 뿡! <laughs> 샌드맨은 하반신 전체가 하나의 브릭입니다. 자, 방금 택시를 완성을 했는데, 오, 생각보다 좀 고퀄입니다. 물론 안쪽에는 좀 뭐 디테일이 많이 없기는 한데 이 외장의 이 노란색 색감이랑 이 클래식한 차체가 너무 예쁘네요. 나라라 나라 샌드맨아. 여러분, 여기는 지금 스티커 지옥입니다. 와, 이거 진짜 정수기 같이 생겼는데? 역대급 대왕 스티커를 붙여서 지금 팔 번 봉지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지금 요 이 층 부분에 얘가 커버예요. 이렇게 끼면 완벽한 데일리 뷰글의 모습이 되는 거고, 안쪽을 보려면 얘를 이렇게 탈거하면 되는 거죠.
어제 반 조립했고 나머지 반 갑시다. 미스테리오입니다. 지금 얼굴이 아예 민자네요. 없어요, 얼굴이. 요거 조금 아쉬운데? 피터 파커입니다. 아직 스파이더맨으로 변신하기 전이네요. 이게 뭔지 아십니까? 복사기입니다. 복사기. 크, 여기 이렇게 종이 넣고 복사하는 거예요. 와, 기가 막히다. 이 사무용품 표현 보소. 삼 층 내부입니다. 앞서 일, 이 층보다 조금 단촐하네요. 여러분, 삼 층 데미지 표현된 거 한번 보세요. 와, 가까이서 보니까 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, 아, 정말 최고네요. 퓨! 이렇게 스파이더 웹을 쏘고 있습니다. 이분은 말을 못하게 입을 거미줄로 막아버렸습니다. 아무래도 스파이더맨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했겠죠? 피터 파커를 해고하려는 모양입니다. 여기 지금 You are fired 써 있습니다. 지금 보내려고 하네요. 아주 귀여운 스파이더 햄입니다. 요 돼지 콧구멍이 또 스파이더맨처럼 생겼어요. 이렇게 보세요. 오, 신기하죠? 베놈 피규어 스케일 보세요. 크, 기가 막힙니다. 이거 보세요. 우와, 우와. 제가 마블은 잘 모르지만 그래도 캐릭터는 전부 다, 다 익숙합니다. 영화를, 마블 영화를 꽤 많이 봤나 봐요. 요게 예전에 애니메이션의 영화로 나온 것 중에 요 두 캐릭터가 나오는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이제 거의 끝이 보입니다. 사 층까지 작업 완료했고 이제 옥상 부분만 남았습니다. 대박! 뱀파이어 때려잡는 블레이드도 마블이었습니까? 어우, 몰랐네요. 데일리 뷰글 이미지의 가장 꼭대기에서 날아다니는 분입니다. 어우, 배 왕자 보세요. 장난 아니네. 보통 modular 건물 옥상에 이제 이렇게 물탱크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여지껏 조립했던 것 중에서 제일 크고 제일 멋집니다. 드디어 궁금증을 풀 시간입니다. 데일리 뷰글이 총 팔십이 센티미터나 되는데 그렇다고 건물 높이가 모두 팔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저는 이 꼭대기층만 몇 센티미터인지 정말 궁금했는데 지금 재보니까 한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우, 이것만 해도 꽤 크구나. 드디어 스파이더맨을 조립을 했습니다. 이 거미줄이 요 중간 부분이 이렇게 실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입니다. 어우, 멋진데요? 일명 문어 박사님까지 모두 조립을 했습니다. 아우, 이 팔 부분 조립하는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. 근데 그만큼 보람은 있네요. 이 스케일 보세요. 아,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? 자, 옥토퍼스를 마지막으로 드디어 피규어 이십오 명을 모두 조립을 했습니다.
데일리 뷰글 가운데 이렇게 확성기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. 짜잔! 이 버기 카를 이제 여기다 붙이면 드디어 데일리 뷰글 완성! 데일리 뷰글은 말이야, 봐봐. 여기 회색 브릭이 있어. 여기 유리창 브릭이 있어. 싹 맞나? 자연스럽게 스르르 뱀처럼 스네이크 이렇게 되겠지? 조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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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게 조립해. 계속 조립해. 사 층까지 계속 조립해. 스티커도 계속 붙어, 계속 붙어. 앞에 붙어, 뒤에 붙었다, 계속 붙어. 그게 데일리 뷰글이야. <laughs> 제가 지금 modular랑 데일리 뷰글을 한번 붙여봤거든요. 한번 보시면 굉장히 역동적으로 변했죠. 보통 modular들끼리만 전시를 하면 이런 느낌을 내기가 어려운데 데일리 뷰글이 딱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 주니까 전체적으로 시티가 확 살아나는 느낌입니다. 미니 피규어가 이십오 명이나 되니까 아주 뷰글뷰글하죠. 그래서 이렇게 디오라마 할 요소들이 정말 많습니다. modular 시청이 얘가 modular 빌딩들 중에서는 좀 큰 편인데 아유 그래도 데일리 뷰글엔 택도 없어. 건물 특성상 조금 쌓아 올리는데 지루한데 지루할 만하면 이제 이런 요소들이 있고 또 지루해질 만하면 미니 피규어 조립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조립이 어, 재미없지는 않습니다. 저는 이틀에 걸쳐서 좀 쉬엄쉬엄 조립을 했는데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특히나 제일 재밌는 부분은 이렇게 전부 다 완성을 하고 나서 피규어들을 디오라마 하는 게 진짜 재미있어요. 영화 속 요소들을 표현을 하는 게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자, 지금까지 데일리 뷰글을 만나보고 왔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일일 날 그 고생을 하면서 사왔는데 아우 그럴만하네 솔직히. 일단 미니 피규어가 너무 퀄리티가 괜찮고 얘네들 전시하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솔직히. 아, 그리고 이 건물 일단 스케일 봐요. 스케일. 이거는 가야 돼. modular 좋아하시는 분들, 마블 좋아하시거나 혹은 스파이더맨 팬이신 분들, 혹은 이게 아니더라도 아예 마블 입문용으로 얘부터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. 왜냐면 캐릭터가 전부 다 있잖아. 아, 진짜로 저는 만족을 했습니다. 제가 나중에 이거를 modular들이랑 다 붙여가지고 디오라마 하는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그러면 안녕!